국내에 있는 문화재 피해도 심각하게 지금 우려가 되고 있습니다. 경남 하동 산불은요, 지리산 국립공원 안까지 번졌고 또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됐던 안동 하회마을 병산서원도 지금 위태롭다 이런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 인근에 있는 주민들 대피령 내려진 상태라고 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어 있죠. 이 안동 하회마을과 병산서원 인근 지역 주민에게들까지 긴급 대피 명령 발동을 했습니다.
네.
이 병산서원에서 약 4km 떨어진 이 산불 이 지원에서요. 이 온도, 표면의 온도를 측정해 보니까 40도에 육박했다고 합니다. 주민들의 안전이 우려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긴급하게 주민들에게 대피할 것을 안내한 상황입니다.
그러게요. 근데 또 문화재가 탈까 봐 안타까워가지고 주민들이 발을 좀 동동 구르다가 미처 자리를 못 떠나는 경우들도 많더라고요. 뉴스를 보니까. 걱정되는 마을 주민들 정말 많을 것 같은데 또 경북 의성에서도 천년고찰 고운사가 지금 산불에 완전 소실됐다 이런 소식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나마 지금 다른 보물들 같은 경우에는 급하게 옮겨서 화를 면했는데 일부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렇게 전소된 고운사 같은 경우에는 아예 흔적을 찾아보기 없을 정도로 지금 왼쪽에 저렇게 건재했던 문화재가 오른쪽에 형체를 아무것도 알아볼 수 없게끔 저렇게 전소된 상태인데 지금 주지스님이 이 불길 앞에서 황망한 심경을 감추지 못했다고 합니다.
흔적이 사라졌네요.
내용 들어보겠습니다.
어제 오후에 이제 갑자기 전체적으로 이제 불길이 휩싸이니까 보물 부처님을 이제 옮기는 작업을 그친 10분 안에 이제 해가지고 아무 생각도 나지 않고 빨리 옮겨야 되겠다는 생각 하나로만 진행했죠.
지금 이렇게 문화재들에 대한 피해가 크기 때문에 지금 경남 하동에서는요, 900살 두양리 은행나무가 또 불에 탔다고 합니다. 적극적인 진화 작업을 벌이고 있긴 한데 이 불길이 잦아들지 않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고운사처럼 국가유산에 대한 피해가 더 커질 수 있다, 이런 우려들도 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교수님, 좀 문화유산들은 좀 보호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떤 조치가 좀 있을 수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침에 뉴스를 확인했을 때도 보면 이제 안동 하회마을 같은 경우는 소방차 19대가 지금 배치가 돼서 미리 이제 물을 뿌리고 주변에다가 방화선을 구축을 해서 화재가 그쪽으로 이제 번지지 못하도록 하고 있는데 가장 가까이까지 왔을 때는 한 3km까지 이제 접근을 했다라고 이제 하는데 그 뒤에 이제 약간 이제 물러났다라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문제는 이제 반출할 수 있는 문화재 같은 경우는 미리 선제적으로 안전한 장소로 이제 반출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이제 매뉴얼이 있고 그 매뉴얼에 의해서 이제 그렇게 하고는 있는데 반출이 불가능한 그런 이제 그 문화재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네. 어떤 것들이 반출이 불가능한 겁니까?
그러니까 뭐 예를 들게 되면은 저런 큰 종이라든지, 근데 이제 종은 뭐 이렇게 쇠 주철이나 이런 쪽으로 되어 있는 쇠나 이렇게 되어 있지만 결국은 그걸 매달고 있는 이제 그런 쪽 부분들이 이제 불에 타게 되면 떨어지면서 또 파괴가 되고 또한 고열에 노출이 되면 그 철도 버틸 수 있는 온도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또 파괴가 되는 것이고, 우리 이제 천년 고찰 같은 저런 사찰 같은 경우는 다 목재 아닙니까?
아, 네. 그렇죠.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쉽게 불에 작은 불씨에도 노출이 되게 되면 연소가 되는 부분들이 발생을 하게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여하튼 간에 최대한 그쪽으로 화재가 불똥이 다가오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 뭐 유일한 방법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그 안동에도 만휴정이라는 곳이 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기 만휴정 같은 곳은 지금 저렇게 밖에다가 방염포를 씌워 놓는 바람에 주변이 저렇게 다 탔는데도 저 만휴정은 살았다고 하더라고요. 살아나 보존이 됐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데 저 방염포가 좀 효과가 있나 봐요.
그러니까 방염포가 그 완전하게 화재를 막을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저게 일정 시간 뭐 30분에서 1시간 정도는 이제 화재를 이렇게 그 막을 수는 있지만 완전하게 굉장히 큰 화염이 왔을 때도 제가 막을 수 있는 정도는 아닌 거고 그 주변에 어떤 상황이었느냐라고 하는 것도 이제 봐야 되는 것입니다.
네.
이제 물론 방염포가 없는 것보다는 방염포를 씌울 수 있는 상황에서 씌워놓게 되면 그 지나가는 불길 같은 경우에서는 버틸 수가 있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방염포를 씌울 수 있는 그런 문화재 같은 경우는 미리 선제적으로 그런 것들도 조치를 해놓은 것도 중요합니다.
문화재가 있는 지역에서는 뭐 지자체에서도 저런 걸 좀 구비를 미리 해놓고 그리고 어떻게든 시간을 좀 벌 수 있다는 차원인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불길을 좀 잡을 수 있을 때까지 문화재를 보호할 수 있다는 의미에서 저 방염포가 큰 역할을 좀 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네.